그리고 이천일 년 또다시 부모가 이제 그 조립식 오두막에 아이리시를 집어넣죠. 그리고 감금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동생은 독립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영상은요, 당시에 그 사건의 현장 검증하는 영상입니다. 그 부모라는 사람들과 함께 현장 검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로 아이리시로 보이는 그 마네킹을 들고 이제 어떻게 했냐, 어떻게 감금했냐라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경찰들이 이제 하는 건데, 아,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자, 이천십 년도에는 이미 아이리시는 계절을 불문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알몸으로 생활을 했었어. 부모님이 말하기로는 사망 몇 년 전부터 이미 옷을 그렇게 입히지 않았었대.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어, 이틀에 한 번 줬, 아, 그러니까 그 하루에 두 끼 줬던 그 밥을 하루에 한 끼로 바꿔요. 그리고 사망할 때까지 아이리시는 이, 이 공간에서 나올 수 없었던 거지. 그리고 이 보면은 여러분 칸막이가 좀 두꺼웠대. 그래서 그녀가 안에서 아 하고 소리를 질러도 바깥까지 소리가 새는, 새는 게 조금 힘들었다고 해. 그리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이미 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됐는데 움직이는 것도 힘든데 소리 지를 힘이 있었을까? 그러니까 아마 그녀가 소리 지르는 것도 밖에서 듣지 못하게 하려는 이 부모 새끼들의 어 약간 그런 야가 빠진 학대였던 거지. 자, 간이 화장실을 제외하고는 그 일 평도 안 됐다. 자, 중간에 절대 나올 수 없었고 바깥에 문이 잠겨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창문도 전혀 없었다. 감금 오두막에 전등이 있었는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전등도 없어요. 천장 보이시죠? 전등 없어요. 깜, 밤 되면 깜깜하고 낮 때도 깜깜할 거야. 아마 왜냐면 계속 깜깜했을 거야. 와, 끔찍하다. 끔찍해. 그래서 여러 대의 감시 카메라를 설치했고 주변에서 뭔가 자신들이 한 학대한 이런 거를 발견했는 게 두려웠는지 부모는 절대 조명을 일절 설치하지 않았대. 그래서 에리 씨는 평생을 이렇게 어두운 어둠 속에서 살고 있었던 거야. 추우면 겨울 왔나 보다. 더우면 여름 왔나 보다. 이런 식으로. 알몸으로. 자, 그리고 그녀를 감시한다는 명목으로 카메라를 설치를 했지만 사실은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 카메라를 보면서 얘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보고 있었다고 생각해. 왜 왕따 시키는 애들도 자기가 괴롭히면 이렇게 괴로워하는 모습 보면서 되게 좋아하잖아. 지금 내 방에 설마 누군가를 왕따 시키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진짜 그럼 너 벌 받을 거야. 진짜 너 똑같이 너 피눈물 흘린다. 근데 만약에 막 괴롭히면 막 <laughs> 제발 미친. 야, 춤춰봐.
바지 벗어봐. 왜? 한번 보자. 라면서 영화나 드라마 보면 이런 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들 부모도 자신의 친딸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친딸이 점점 야여가고 죽어가고 있는 모습, 괴로워하는 모습, 아파하는 모습을 뭔가 이렇게 흥미롭게 보고 있던 건 아니었나라는 추측들도 생겨. 그리고 경찰의 말로도 분명 이들 부부는 그녀의 딸이 죽음까지 갔다, 죽어있다, 죽어가고 있다라는 걸 충분히 인지할 수 있었, 있는 상태였대. 그러니까 아, 이들 부부는 이미 육아를 포기했던 거야. 그리고 간이 이거 있잖아. 간이식 화장실 있잖아. 안에 있는 거 화장실. 이 화장실도 몇 주에 한 번밖에 청소해주지 않았대. 그러니까 그녀가 똥을 싸든 오줌을 싸든 이 얼굴 바로 옆에 이 변기통이 있는데 이거를 몇 주에 한 번씩밖에 청소 안 해주니까 그 똥 냄새가 나면 똥이 쌓여도 오줌이 쌓여도 계속 그대로 방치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몇 주에 한 번 청소해줄까 말까였으니까. 이 공간에서 에리씨가 십칠 년 이상을 살아왔던 거야. 야, 일에 한 끼, 야, 일일 한 끼인데, 나, 야, 나도 이제 하루에 한 끼 먹는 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야. 어떻게 사람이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을 수 있어요? 세 끼는 먹어야죠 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 부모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결정한 딸에게 충분한 영양을 주는 그런 양을 준 거예요 라고 했는데, 너무나도 아무렇지 않게 이 부모들이 증언을 해. 뭐가 문제인지 못, 못 깨달은 건지, 아니면 우리가 뭐가 이상해? 라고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학대를 하던 부모님, 부모라는 사람들도 뭔가 경찰에 잡히거나 이러면 죄송합니다. 제가 미쳤었나 봐요. 정말 후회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원래 그게 보통의 모습인데, 얘네들은 안 그래. 미안해요. 후회해요. 왜 그랬을까요? 라는 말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아. 우리는 감금시킨 거라뇨. 우리는 요양해준 거예요. 우리 딸이랑 헤어지고 싶지 않아서 제가 그냥 어쩔 수 없이 감금은 했지만 떨어지고 싶지 않았던 이 엄마의 마음 모르겠어요? 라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자신들을 보호하기만 해. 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칠일 새벽 한 시 어, 아이리씨는요, 심한 영양실조의 동사로 죽습니다. 자, 발견 당시 오두막엔 난방시설이 없었고 빨개 벗은 채로 모포를 덮고 있는 상태였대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일 아침 이 아빠라는 사람이 이 아이리씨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자, 부모님은요, 에리씨의, 아이리씨의 죽음을 숨기면서 그 둘째 딸로부터 자, 그 자수해라, 빨리 경찰에 신고해라 라고 해가지고, 어, 이천십 년, 아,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날, 어, 부모가 경찰에 신고를 했고, 이십삼일 날 부모가 경찰에 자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날 사체 유기 혐의로 체포가 되죠.
자, 그 부모님 또 병원, 경찰 가서 이렇게 말해. 우리 딸이 만약에 마음대로 막 이렇게 벗어나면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 실내에서 요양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딸한테 어떤 음식을 줬냐라고 했더니, 아니, 우리 딸은 내가 요즘 다이어트 하면서 먹는 게 있는데 내가 먹고 남은 거 그거 줬죠. 라고 해. 자신이 다이어트 하다가 먹다 남은 음식을 제공했다라고 해. 그게 뭐가 이상해요? 라는 거야. 이 여자들은. 이 여자 남자는. 건강식인데 왜? 라면서. 자, 부부는 시신 유기죄로 체포됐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감금 및 유기치사죄가 추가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보호 책임자 유기치사 감금 혐의로 부모가 또다시 체포되고 이천십팔 년 일월 육일 부모 입회하에 현장 검증이 실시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부모가 감금과 보호 책임자 유기치사 혐의로 기소되죠. 자, 그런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체 유기 혐의로는 기소되지 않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일어난 거랑 아직 사건 재판이 뭐, 아, 어, 잘 안 나왔어. 자, 이천십팔 년 이월 이일 네야가와 씨는요, 도시의 초중고등학생 전원에게 매년 여름방학 기간에 선생님들한테 가정방문을 하게 해요. 그리고 학대 사건이 있는지 없는지, 학대 사건 발전할 수 있는 가정이 있는지를 아주 꼼꼼하게 조사합시다 라고 해가지고 이런 법을 만들죠. 자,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지금 고등학생인 분들 계신가요? 열여덟, 열일곱 살? 지금 자기가 만약에 있으시다면 자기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쭉 살아왔잖아. 그동안 이 에리 씨는 불도 들어오지 않는 이 좁아터진 방송, 이, 이 방이라고도 할 수 없는 이곳에서 갇혀 사는 거야. 응애 하고 태어나서 지금 이 방송을 보는 이 순간까지 십팔 년 동안. 이렇게 상상하면 엄청 끔찍하죠. 진짜 믿을 수가 없는 일이야. 이게 어떻게 이게, 이게 사람이 할 짓이야? 이천십팔 년 일월 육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오사카부 네야가와시에서 일어난 이 여성이 감금되어서 사망하게 된 사건. 이 사건은 경찰은요, 이 체포된 부모를 집으로 끌고 와서 입회하게 하고 현장 검증을 시작합니다. 감시 카메라의 분석도, 영상 분석도 시작합니다. 자, 경찰들이 녹화 테이프를 찾기 시작했어. 근데 녹화 영상은 십 년도 훨씬 전부터 저장이 되어 있었다고 해. 그 테이프들이. 자, 아이리 씨가 중학교 시절이라고 생각되는 그 시점부터 감시 카메라 테이프가 있었대. 그러니까 이 부모님 말대로 열여섯인가 열일곱인가 그때부터가 아니고 이미 중학교 학교에 가지 않았을 때부터의 테이프가 영상들이 있었대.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초등학교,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고 했잖아. 이때부터 감금되어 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자, 이 감시카메라는 십사 년 전, 그 더 훨씬 전에 영상도 남아있었대. 자, 북어, 그, 그 경찰들이 영상을 조사한 결과 이 장녀가 분명히 난폭하고 포악해서 가다 놨다고 했잖아. 그런데 그런 날뛰는 장면이 단 한 장면도 없었대요. 그런 모습이 확인되지 않았대. 자, 그리고 감시카메라 영상에서는 아마 그녀가 중학교 시절부터 구체적인 연도는 알 수 없지만 이미 부모로 인해서 밖으로 나올 수 없도록 집안에 감금되어 있던 영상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 감금된, 감금됐기 때문에 이 영향으로 그 아이리씨가 분명히 정신질환을 발병한 게 아닌가라는 어, 생각을 할 수 있지. 추측을 할 수 있지. 자, 이 부모라는 연놈들은, 아, 욕해서 죄송하지만 좀 할게요. 연놈들은 체포된 후에 몇 번이나 똑같은 말을 반복한대. 우리는 그냥 딸과 함께 있고 싶었어요. 엄마니까. 우리는 그냥 딸과 함께 있고 싶었던 것 뿐이에요. 감금이라뇨. 우리가 한 건 요양이라니까. 이렇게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했대. 우리는 딸을 사랑하고 있었다. 감금이 아닌 요양이다. 근데 말도 안 되지. 십칠 년 이상을 감금시켜놓고 계절을 불문하고 그 다 큰 딸을 빨가벗겨놓고 몇 주에 한 번씩 저 똥, 그 변기통을 치워주고 밥도 하루에 한 끼밖에 안 주고 그것도 다이어트하다가 먹다 남은 음식을 줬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되지. 서른세 살인데. 자, 자신의 딸을 사랑했다고 말하는 이들 부부가 정말 자신의 딸을 사랑했다면 왜 딸을 도우려고 하지 않았나. 그렇게 말라 비틀어져 가는 뼈와 가죽만 남아있는 딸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자, 제가 방 사진을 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있구나. 다시 할게요. 자, 이 방을 보세요. 제가 조금 한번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자, 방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런 방에서 이십 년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중학교 때부터 서른세 살까지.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 창문도 하나 없고 위에 천장 봐요, 여러분. 여기 오른쪽 맨 하단에 보면은 천장에 전등이 없습니다. 전등이 없어요. 맨날 이렇게 갇혀 지낸 채로 살고 있었던 거지. 저 같으면 자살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아이리시가 대단한 거야.
그러면서 이 감시 카메라, 감시 카메라 여기다 설치해놓고 이렇게 부부들은 이렇게 거실에서 설거지하거나 음식 만들면서 계속 그 카메라로 지켜본 거야, 자신의 딸을. <laughs> 여보, 저는 기어다니는 거 봐. <laughs> 막 이러면서 그랬겠지. 끔찍해. 그러니까 난방이 없, 안 됐으니까 얼마나 추웠겠어. 거기다가 지방이 거의 없잖아. 피하 지방이 거의 없었으니까 얼마나 추웠겠니. 그러니까 얼어 죽었지. 영양실조로. 그, 그 체온을 조절하는 그게 고장나서. 자, 인근 주민들은 이렇게 말해요. 아니, 뭐 자취하거나 이런 것도 한 번도 나온 적도 없어. 그리고 사실은 거기에 가, 그 가족이 살고 있는 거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 자, 그 가족들은 이미 고립되어 있었어. 그리고 인근에 사는 육십 대 남성은 이렇게 말해요. 그 당시에 내가 봤을 때는 이 지역 주, 이 일대가 무슨 뭔가 뭐 어떤 공사나 뭐 땅값 무슨 올리려고 뭔가 뭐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인근에 사시는 육십 대 할아버지가 남성이 이렇게 말을 했대. 이 지역 일대 집주인들 그때 한번 집값 뭐 좀 높게 받겠다고 해가지고 집을 다 퇴거를 요청했단 말이야. 그리고 몇 년 전에 주변 그 주변 집 주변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산을 했다고. 근데 이상하게 저 사람만, 저 카키모토 씨만 응하지 않았다니까? 이 집 안 나간다고. 분명 그랬으면 훨씬 더 높은 가격에 어, 이사를 갈 수도 있고 큰 돈을 받을 수도 있었는데 어, 이 집, 그 주변 사람들은 다 갔지만 유독 이 사람만 나가지 않았다고 해. 자, 경찰들은요, 감금치사 혐의 등 살인이 있었던, 뭔가 살인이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가능성도 두고 어, 경찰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문집에는요, 그녀가 쓴 글이 있었습니다. 만화가가 되고 싶은 카키모토 아이리. 만화가가 되고 싶었던 이 카키모토 아이리 씨는요, 이십 년 뒤에 뼈와 가죽만 남은 채로 사망하게 되었죠. 자, 오사카부 네야가와시 자택에서 어, 이렇게 동사한 사건. 자, 경찰은요, 당시 이 일 부모를 감금과 보호 책임자 그리고 유기치사 용의로 재체포합니다. 자, 감금이 아니라 요양이라고 했던 이 아버지 야스타카, 그리고 어머니 유카리. 자, 사망하기 전부터, 그녀가 사망하기 전부터 녹화 영상을 확인한 결과 그녀는 누운 상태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었대요. 자, 오사카부 네야가와시 아이리씨, 그, 네야가와시 살고 있는 이 아이리씨가 어, 감금되어 있었다고 보고 영상을 확인했는데 여러분, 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사진, 그, 그 다다미방 말고도 사실 이전에도 여러 방에서 이 아이리씨가 갇혀있던 것이 당시 팔 일 수사 관계자의 취재로 밝혀집니다.
사실 그녀 갇혀있던 건 비단 그곳만 아니었고 여러 군데 좁아 터진 다른 곳에서도 몇 번이나 갇혀 있었대. 그리고 굉장히 어려 보이는 아이리 씨의 모습도 영상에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수사 관계자에 따르면 경찰은요, 감시 카메라 영상이 기록된 다수의 디브이디 등을 압수했고, 영상을 검토한 결과 조립식 그 격실, 객실과는 별도로 에리씨, 그 아이리 씨가 여러 골방에 갇혀있는 영상들이 발견됩니다. 아마 이천이 년 그 전부터 격리 감금 상태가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 정신장애로 인한 고통뿐만 아니라 어둠 깜깜한 곳에서 아무도 없는 그런 외로운 식사, 그리고 굉장히 고요한 소리, 돌아가는 카메라, 그리고 왠지 누군가에게 항상 이십사 시간 감시되고 있다는 공포, 도망갈 곳도 없고, 이 아이리씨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괴로웠을지 상상도 되지 않아요. 근데 이 사건과 같은 이런 학대가 지금 이 순간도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사실 학대에 관해서 무관심해. 사실 우리도 누가 옆에 누가 막고 있어도 괜히 끼어들면 큰일 생길까봐 그냥 피하고 도망가는 경우가 부지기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정말 사회가 점점 너무 차가워지고 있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제가 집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이 어, 지금 집 바깥의 사진을, 어, 영상 말고 사진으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집 바깥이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어. 이 미터 높은 철제로 다 뭔가 가려져 있었고 카메라 등이 안쪽에 되게 많이 있었어. 자, 도로에 접한 집의 현관문은 빨강색 두꺼운, 두꺼운 철제문으로 닫혀 있었고 문패 기둥 밖으로 열, 열 대 정도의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대. 감금이 발각되지 않도록 아마 주위를 굉장히 경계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자, 사실 일본은요, 그 뭔가 척살이나 교살 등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어, 죽게 되면은 이게 살인이라고 해서 무기징역 또는 이십 년 이상의 징역을 받아요, 일본은. 그리고 만약에 열악한 환경에서 일 년 이상 음식을 하루에 한 끼밖에 주지 않고 피해자를 감금시켜서 괴롭혀서 죽이면 이게 감금치사 혐의 또는 보호자 책임자 유기치사 혐의로 징역이 십 년 정도가 된대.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 사건만 접했을 때는 이 연놈들한테 무기징역을 때려도 부족한데 사실 이 감금죄는 시효가 있어. 공소시효가. 공소시효가 오 년밖에 안 돼. 그래서 아이리 씨가 이천일 년 또는 그 전부터 감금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이 년도까지 이전에는 이 시효가 성립을 하게 되는 거야. 시효가 성립돼. 갇혀 있었지만.
초등학교 시절에 아이리 씨가 몸에 여러 멍이, 멍이, 몸에 멍이 있는 걸 친구들이 봤었어. 어릴 때부터 학대를 받았고 상해 혐의가 있었지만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 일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공소시효가 성립이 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시효가 성립이 된 거야. 그래서 이 부모가 아이리 씨를 결론적으로는 오 년 정도밖에 감금시키지 않은 거야. 법적으로는. 그래서 아마 재판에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 가벼운 형으로 끝날 수도 있다, 이런 게 어떤 기사에 적혀 있었어. 자, 보호책임 유기. 상대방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는 보호책임자 유기 치상죄인데 이거는 법정형이 뭐 몇 년부터 몇 년 이렇게 정해져 있지는 딱히 않다고 해. 나도 일본 법이니까 잘 모르겠어. 자, 형법 이백십구 조에서는요. 상해의 죄와 비교하여 무거운 형으로 처단된다고 해. 즉, 상기보호 책임자 유기죄는요. 삼 개월에서 오 년 이하의 징역이야. 유기죄 그냥. 근데 상해죄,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 상처를 입혔어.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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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상해를 입혔어. 상해죄는요, 십오 년 이하 혹은 십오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오십만 엔 이하의 벌금을 어, 내게 된대요. 그런데 만약에 보호자 책임 유기치상죄가 되면 이게 되게 웃긴 게 삼 개월, 최소 삼 개월에서 최대 십오 년 이하, 이하, 이하의 징역을 받게 되는 거지. 십오 년 이하의 징역, 오십만 원 이상 벌금. 근데 그냥 유기만 했다고 했을 때는 삼 개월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 그런데 만약에 보호가 책임 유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방치시켜놓고 사망시켜버린 경우에는 보호 책임자 유기치사 혐의가 더해진대. 그런데 이것도 상해죄랑 비교해서 조금 더 무거운 형으로 처단된다고 해. 상해치사죄는요, 처벌이 최하 삼 년 이상 그리고 이십 년 이하의 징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부모가 이 딸을 감금시켜놓고 그대로 방치해서 죽게 됐다라고 하면 이게 보호 책임자 유기치사 처벌로 인해서 최소 삼 개월, 아 삼 년, 최소 삼 년 이상 그리고 이십 년 이하의 징역을 받게 될 수도 있다 이거죠. 나는 무기징역 때려야 된다고 봐. 난 사형시켜야 된다고 봐, 사실. 안 그래요, 여러분? 난 아이 학대하거나 노인 학대하는 거 진짜 용서 못해. 동물 학대 말한 거. 누군가 누군가가 학대라는 걸 말이 안 돼. 지네가 뭔데 누가 누굴 때리고 학대하고 그래. 그럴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 거야 대체. 자, 초등학교에서는요, 동급생들이 말하길 그녀는 항상 슬픈 표정을 하고 있었대요. 그리고 이번에는 카키모토 아이리 씨가 부모님에게 적어도, 적어도 최소 이십삼 년 정도 학대를 받았고 육천 일 이상 조립식 오두막에 감금된 채 얼어 죽고 영양실조로 말라 죽은 사건이야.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이십삼 년간 학대했다고 적-, 학, 학대를 당했고, 그리고 그녀는 서른세 살의 나이에 신장 백사십오, 체중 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아주 쇠약할 때까지 쇠약해진 상태였어. 근데 아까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저 같으면 자살할 것 같아요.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거기서 어떻게 살아요? 그런데 저도 아까 말했지만 진짜 그녀 대단한 게 어떻게 보면은 그녀는 언젠가는 구출될 수 있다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그녀 나름대로 필사적으로 견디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 그렇게 보면 이 아이리스의 정신력은 정말 대단할 수, 대단한 거야. 언젠가는 강경에서 벗어날 수 있겠지. 이 답답한 곳에서 나도 벗어나서 햇빛을 볼 날이 오겠지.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언젠가 날 여기서 꺼내줄 거야. 라는 뭔가 희망이 있었겠지. 필사적으로 살려고 했던 것 같아. 자, 강추위가 시작된 일월 십사일 아침. 이게 바로 아이리시의 집 앞에 놓여있는 향과 꽃다발, 그리고 뭐 과자 이런 것들이 놓여 있었어. 그녀가 굶어 죽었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음식 같은 것들을 놔준 것 같아. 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할 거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녀가 제발 천국에서는 늘 따뜻하고 행복한 나날만을 지내기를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 도쿄 K짱의 기묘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정말 제가 매주 사건을 가지고 올 때마다 감정이 굉장히 격해지는 사건들이 많이 있어요. 어떻게 세상에서 같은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저지른 사건이잖아. 이 사건만 해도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에 잡힌 거야. 어, 이 사건이 알려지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올해 있었던 사건이야, 여러분. 예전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고. 그래서 아직 재판 판결이 나지 않았어. 다 찾아봤지만 나오지 않았어. 그러니까 너무 가슴이 아픈 사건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행복도 중요하고 내 자식, 내 아이, 우리 가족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정말 다른 타인의 불행도 좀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한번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힘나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도쿄 K짱은 다음 주 금요일 밤 열두 시에 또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안녕히 주무세요.